네, 반갑습니다. 술술 나오는 주식정보 술주정티비입니다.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적으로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어제 제가 공부방 분들께 웅진싱크빅 신제품 소식 있다고 매수 추천드렸죠. 오늘 장 시작하면 무조건 바로 시장가에 매도하셔야 한다라고 말씀드렸고, 어제 시간의 상한가 찍어주면서 오늘 장 시작 후 바로 매도하신 분들 십 퍼센트 이상씩은 다들 수익 챙기셨을 겁니다. 모두 축하드리고요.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십 퍼센트 이상 수익 챙겨가고 싶은 분들은 하단 댓글 링크 통해서 공부방 들어오시고요. 금일 주도 테마를 보자면 이 피팅, 밸브 테마와 조선 테마들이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시장을 주도했습니다. 시장 자체는 보합 출발하면서 현재 외인의 매도세와 함께 매물 소화 중에 있는 걸로 보입니다. 금일 시장은 며칠간 상승에 따른 조정 정도로 보이는 상황인데 계속해서 매물 소화 과정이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요. 그래서 며칠간은 조금 여유 있게 시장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도 여러분들 계좌에 한 줄기 단비 같은 종목 추천해 드릴 건데요. 오늘 추천주는 바로 이 종목 현대공업입니다. 현대공업은 자동차 부품 관련주로서 최근 전기차 충전기업 인수를 통해 사업 다각화 중에 있습니다. 기업 인수 전 북미 쪽 수주 먼저 따놓은 상황에서 인수까지 진행하면서 보통 인수 이후 실적으로 반영되기까지의 시차를 줄여놓은 상황입니다. 또한 기존 납품하던 현대 기아차 파이프라인을 통해 부품사업 매출 역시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 구간에서 완성차 시황까지 괜찮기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러한 내용으로 현 가격부터 두세 차례 분할 매수로 담아 가신다면 푸근한 수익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최근 들어 장이 다시 올라와 주려는 신호를 보내주고 있는데 이런 타이밍에서 빠르게 수익을 내지 못한다면 이후 장이 하락할 때 다시 한번 마이너스의 늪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죠. 버티고 있는 종목이라도 버릴 건 버리고 가져갈 건 가져가셔야 한다고. 무조건 버티기만 한다고 종목은 올라가지 않습니다. 하단 댓글 링크 통해서 공부방 입장하시면 보유 중이신 종목 버려야 할지 아니면 가지고 가야 할지 다 알려드릴 거고 매일매일 푸근하게 수익 챙겨가실 수 있게 도움 드리겠습니다. 단 한 번의 선택이 인생을 바꾼다고 하죠. 제가 여러분들 인생 바꿔드릴 테니까 빠르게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내일 아침 공부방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